자, 안녕하세요. 여름이 왔어요. 더워. 더운 여름이 다가오는 이 시기에 차윤환의 건강TV도 같이 왔습니다. 자, 여름이 되면은요, 이런 생각들을 좀 해요. 뭐냐 하면은, 좀 몸에 좋은 뭐 좀 챙겨 먹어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 그때 우리나라 사람들이 주로 얘기했던 그냥 몸에 좋은 거, 그때 나온 게 뭐예요? 바로 인삼. 자, 그런데 한국 사람들은 인삼이 아니라 뭘 먹죠, 주로? 홍삼. 오늘은 홍삼에 대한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인삼과 홍삼은 같다고 하기에 좀 애매하다. 우리가 홍삼과 인삼을 같은 걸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데요. 요거는 조금 애매해요. 이유가 뭐냐면은 인삼의 돌파구로 만들어낸 Made in Korea가 홍삼이요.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인삼에 대한 상식 하나를 얘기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인삼은 수삼이라고 합니다. 물을 갖고 있는 상태죠. 이거는요, 한 2주 이상을 못 갖고 다녀요. 왜냐하면 상하니까. 그럼 당연히 그 옛날에 교통도 좋지 않았던 시기에 개성에서 중국으로 인삼을 수출하려고 하면은 수삼 상태로는 수출할 수가 없었겠죠. 그럼 어떡하겠어요? 그걸 말립니다. 그 말린 것들을 우리가 백삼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인삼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아니고요, 백삼이라고 얘기하는 게 더 맞죠. 그러니까 고대에는 백삼이라고 하는 것을 서로 수출하고 수입하는 관계를 만들어 놓게 됩니다. 그런데 중국과 일본이 고려 인삼을 흉내낸 짝퉁의 백삼들을 만들어내기 시작을 하거든요. 자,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나라의 고려 인삼 가격이 자꾸 떨어지잖아요. 자꾸 떨어져. 그래서 한국인들이 드디어 결정타 하나를 만든 게 바로 뭐예요? 홍삼입니다. 그전에는 수삼을 말려서 백삼으로 만들어서 하얀 색깔을 띠는 상태로만 유통을 시켰는데 한국은 그걸 어떻게 해요? 찌고 말리는 과정을 여러 번 해서 그 과정 중에 색깔을 띠게 만든 거죠. 그래서 그것의 이름을 홍삼이라고 짓게 됩니다. 그래서 인삼과 홍삼은 같은 거냐? 같지 않다고 얘기하는 게 맞고요. 효능이나 어떤 과학적인 연구도 홍삼 쪽이 더 강하다고 이야기할 수가 있죠. 홍삼은 건강기능식품이다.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홍삼이라고 얘기하는 것을 얘기하면 참 나쁜 버릇이 하나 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뭐냐 하면 인삼을 볼 때 우리는 그냥 인삼은 삼계탕에 넣어 먹는 식재료로 <laughs> 보거든요. 근데 서양은 인삼만 돼도 보약이야. 내 몸을 좋게 하는 식재료로 본다는 거죠. 그러면 홍삼은 어떻겠어요?
홍삼도 우리는 그냥 일반 식품 같아. 그런데 홍삼은 엄밀히 말씀드리면 서양에서는 더욱더 효과가 좋은 보약이에요. 홍삼의 기준 성분을 주는데 그 기준 성분이 바로 뭐냐? 진세노사이드라고 하는 기준 성분입니다. 들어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런데 이 진세노사이드가 실제로는 세 가지가 모여있는 혼합물인데요. RG1, RB1, RG3 이렇게 세 가지 모르셔도 돼요. 세 가지의 진세노사이드를 묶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진세노사이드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거가 얼마 정도 있어야 되느냐? 원료로 얘기했을 때 2.5mg per gram. 함량으로 따지면요, 0.25g, 25%예요. 0.25%. 0.25% 정도의 성분이 들어가 있어야지만 홍삼 원료로 사용할 수 있다. 뭐 건기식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있는 게 뭐냐? 기능성이죠. 기능성. 홍삼 제품의 기능성 크게 세 가지. 자, 홍삼이 우리 몸에 좋은 건 크게 원칙적으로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 면역력 증진, 피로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음. 진세노사이드의 1일 섭취 기준으로 3에서 80mg. 두 번째는요, 혈소판 응집 억제를 통한 혈액 흐름, 기억력 개선, 항산화에 도움을 줄 수 있음. 와우! 이건 또 뭐야? 왜? 혈액 흐름의 기억력 개선에 항산화까지. 자, 얘는 얼마냐? 2.4에서 80mg. 앞부분께 면역력이 3mg이었고 뒤에 혈소판 응집 기억력 개선이 2.4잖아요. 그럼 3mg이 넘었다. 그럼 쓸 수 있는 기능성을 어떻게 하냐? 면역력 증진, 피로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음. 하나. 두 번째, 혈소판 응집 억제를 통한 혈액 흐름, 기억력 개선, 항산화에 도움을 줄 수 있음. 두 개를 쓸 수 있는 거야. 두 개밖에 안 된다고 하지만 내용은 별의별 게 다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뭐예요? 와, 홍삼이 좋구나. 이렇게 얘기되죠. 자, 세 번째가 있는데 세 번째는 일반적으로 잘 모릅니다. 갱년기 여성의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음. 홍삼도 역시 갱년기 여성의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음이라고 하는 갱년기 여성과 관련되어 있는 기능성이 있어요. 그런데 시중에 유통 중인 것들을 보면 이 기능은 생각보다 적혀 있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양이 많아. 자, 어느 정도냐? 25mg에서 80mg이에요. 아까 얼마였어요? 3mg, 2.4mg만 돼도 앞에 두 개는 적을 수가 있는데 갱년기 여성 건강에 도움이 되려면 이것보다 몇 배예요? 10배를 먹어야 돼. 그러니까 10배 홍삼을 먹으면 갱년기 여성한테도 좋은 거야. 그런데 그런 제품을 만들기가 녹록하지가 않은 거죠. 주의점이 명확히 있어요. 홍삼의 주의점은 뭐냐? 당뇨 치료제 및 혈액 항응고제 복용 시 섭취에 주의.
명확히 돼 있습니다. 당뇨 치료를 하거나 혈액 항응고제 복용 시는 주의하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혈액 항응고제가 왜 나오느냐? 기능 중에 혈소판 응집 억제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혈소판이 응집이 돼야 되는데 그걸 억제를 해. 이렇게 되니까 만약에 혈액 항응고제를 먹는 사람들이 이걸 먹게 되면은 이것들 때문에 문제가 생길 소지가 있는 거죠. 당뇨 치료제와 혈액 항응고제를 드시는 분들은 홍삼과 관련돼서 주치의하고 상담이 꼭 필요합니다. 두 번째, 알레르기 체질 등은 개인에 따라 과민 반응을 나타낼 수 있음. 이게 뭐냐? 우리가 열이 많아서 홍삼이 안 맞는다라고 하는 분들을 과학적으로 설명하면은 알레르기 증상이에요. 알레르기. 자, 그래서 어쨌든 홍삼은 이렇게 무궁무진한 기능성 그리고 명확한 주의점이 있다는 거죠. 이 정도면 제가 봤을 때는 건기식 정도가 아니라 역시 그냥 얘는 한약의 재료가 아니었나, 뭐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홍삼은 건기식만 있는 것은 아니에요. 자, 우리가 건기식이 되기 위해서는요, 2.5mg 이상을 그 속에 함유하고 있어야지만, 지표성분 진세노사이드가 들어가 있어야지만 건기식 허가를 받거든요. 그 기준에 맞지 않으면 일반 식품으로 허가가 됩니다. 자, 앞에 네 가지가 있어요. 네 가지가. 자, 여기에서 한 가지는 건기식이 아니거든요. 한번 맞춰보세요. 자, 일단 여기 보시면 홍삼 젤리스틱 어떻게 생긴 거냐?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쭉 짜면 요거 있죠. 요거 젤리. 그래서 요거 그냥 이렇게 씹어 먹는 방식. 요거 건기식 아닌 느낌 있지 않아요? 건기식입니다. 건기식. 자, 다음 두 번째. 자, 요거거든요. 홍삼 충전. 요거는 어떻게 생긴 거냐? 한국 사람들이 정말 아주 좋아하는 스타일이죠. 바로 뭐냐? 한약. 딱 보약 스타일. 그리고 여기 딱 보니까 홍삼 농축액 들어있다 그러고 인삼공사에서 탁 나왔어요. 이렇게 어떻게 해요? 이렇게 딸랑딸랑 해가지고 탁 뜯어가지고 맛있죠? 아, 이렇게. 왜 한국은 보약이잖아. 보약. 보약 스타일의 이 액상으로 되어 있는 이 홍삼 충전 건기식일까요? 아닐까요? 예, 아닙니다. 얘는 홍삼 음료로 분류가 돼요. 건기식이 아니에요. 아닌 이유는 뭐라고요? 2.5mg 이하로 들어가 있어. 자, 그러면 또 여기도 있을까? 자, 홍삼정.
홍삼 농축액, 이거 베스트셀러죠 진짜. 어마어마하게 팔았고 지금도 많이 팔리고 있고요. 요거는 가격으로 봐도 건강기능식품일 수밖에 없어요. 왜? 이거 하나가 20만 원만 되거든요. 가격이 뭐 아껴 먹어야 되죠. 아껴 먹어야지 이거. 그러니까 이거 아껴 먹다가 유통기한 지나요. 유통기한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다른 회사에서 나오는 진녹삼, 요런 것들도 바로 건강기능식품이죠. 그래서 이거는 약간 껄쭉한 형태, 떠먹는 형태의 것들이 아니고 이게 떠서 물에 녹여 먹는 거, 요런 것들은 일단 일반적으로 건강기능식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홍삼 음료로 분류되는 이 홍삼 충전은 홍삼이 안 들어가 있느냐? 아니에요. 홍삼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홍삼이란 말을 쓸 수가 있는 겁니다. 몇 프로 들어있느냐? 여기 딱 보니까 1%. 그러니까 조금 들어갔죠. 조금 들어갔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2.5mg이라는 기준을 못 맞추니까 홍삼 건강기능식품으로 분류가 안 되는 거예요. 요거요, 약간 더 농축시켜서 요런 진액 같은 걸 더 넣어주잖아요. 그럼 건기식이 되는 거예요, 얘도. 그런데 굳이 건기식 허가 받지 않고 우리는 편하게 가볍게 먹는 형태로 이런 식으로 만든 거죠. 차윤의 한 가지. 자, 홍삼에 대한 얘기 몇 가지를 좀 드려봤는데요. 자, 이 중에서도 고른 차윤의 한 가지. 홍삼은 우리 일상생활에 워낙 흔히 있다 보니까 그냥 대파나 마늘처럼 생각하지만 아닙니다. 기능성으로 봤을 때에는 요즘 나오는 어떤 기능식품 소재보다도 효과가 강력해요. 그렇기 때문에 드실 때 오히려 주의가 필요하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렵게 어렵게 사서 잘 보관했는데 깜빡 잊고 안 먹은 진액 같은 경우는 유통기한이 지나도 신경 쓰지 마시고 얼른 드시는 거 권해드리고 싶네요. 자, 오늘 홍삼에 대한 리뷰들을 해봤는데요. 차윤의 건강TV 오늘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십시오.